Top down, we drive our 45 wind in our face. No time to think about someone else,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지금은 5시 반이고요. 저는 씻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미로 달리는 거니까. 재미로 달리는 게 어딨어, 스포츠에서. 존나 잘 달리고 싶지. 오, 뭐지? 아, 바빠 죽겠는데 왜 일어난 거야? 5시 일어나기로 했는데 5시 반에 알람이 울리더라고요. 아, 진짜 5시 알람 왜 안 울린 거야? 못 들은 거겠지? 일단은 제가 테이핑을 좀 해줘 볼게요. 늦었어. 약간 늦었어요. 분명히 6시에 출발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지금 6시 14분이거든요. 테이핑까지 했는데 싱글렛 하나 여권 챙긴다는 걸 안 챙겨가지고 다시 집 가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나서 다행이다. 진짜 미치겠네. 아, 저 카드를 안 가져왔어요. 진짜. 왜 이래 오늘?
라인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아, 개재밌겠다.
눈빛부터가
뭔가 떨리는데? 설렌다, 설렌다.
10, 9,
8, 7, 6, 5, 4, 3, 2, 1, 고!
출발!
초반에 좀 눌러놓고 그다음 페이스 4, 3분 정도로 4, 4분 진행해보겠습니다. 목표는 2시간이지만 단축을 최대한 시키는 방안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도로를 통으로 써서 그런지 병목은 없는데 가봐야겠다. 그러면 나가 자유로 진입하면 다시 키겠습니다. 목표가 뚜렷해가지고 이번에는 Walk it, talk it. 하나, 둘, 셋. 자유로 들어왔다. 느낄 수 있어요. 돌다리. 이제 화이팅 구간이겠지?
첫 번째 급수는 패스, 패스, 패스. 은은하게 uphill이네. 짜증나게. 전략을 바꿔서 74에 하나씩 먹어야겠어. 맛있다. 좋아, 좋아. 조지고 가겠습니다. 아, 시원하구만. 5km만. 10km를 왔다. 절반 남았다, 절반. 오케이. 여기까지 매우 할만한데? What's your ETA? What's your ETA? 화이팅! Hey! 오케이, man, come on. 너무 좋은데? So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tep outside
And I take a deep breath.
14km니까 에너지를 한번 빨아야 되겠어. km 남아서 급수 한번 하고 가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왔는데 살짝 다리가 잠겼어요, 지금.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진짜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진짜 다 왔다. 저기 보인다. 아! 됐어, 됐어! 됐다.
We got what it takes. Here we go. All we need is an open road and a
끝! 끝! 이제 완주를 했고, 기록을 좀만 이따 공개할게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숨 좀 돌리고 물 좀 마시고 짐 좀 찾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첫 하프였는데 기록은 1시간 37분입니다.
사실 걱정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많이 뛰어봤자 17km인가를 뛰어봤어요. 그 전에. 근데 17km 뛴 것도 9km, 9km씩 아마 나눠서 뛰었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9km, 8km 이렇게. 시간통도 좀 있었고. 그래서 한 번도 뛴 적이 없는데 오늘 여기 자유로를 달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탁 트였는데 가을이니까 앞에 단풍도 보이니까 막 이제 사람이 미치는 거죠. 네, 들려오는 노래는 또 미친 거야. 헤드셋에서 들려오는 노래는. 그래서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그냥 페이스를 꾸준하게 좀 430으로 밀고 갔었어요. 네, 꾸준하게 좀 밀고 갔었고 마지막에 한 20km 정도 됐을 때 이제 자유로 다 끝나고 이제 골인 지점 들어오기 전에 여기 킨텍스 쪽 그 종합운동장 쪽 그 도로를 뛰거든요. 거기서 약간 좀 다리가 좀 잠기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게 좀 많이 힘들었었고, 근데 그때 좀 잠기서 페이스를 늦추기가 싫었어요. 왜냐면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시간을 보니까 이거 1시간 40분 내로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 그 설정했던 목표가 2시간 이내랑 그 다음에 아, 내가 혹시나 잘 뛰게 되면 1시간 40분까지는 노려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시간을 보니까 이거 1시간 30분대가 가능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다 라고 하면서 이제 빡 뛰었어요. 잠겨 있어도. 그래서 빡 뛴 결과 37분에 딱 도착을 하게 됐어요. 아, 매우 만족스러웠고 코스도 너무 좋았고, 물론 이제 uphill이랑 다운힐이 있었어요. 근데 uphill이 약간 좀 잔잔하게 uphill 있잖아요. 계속 약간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는 거여서 그나마 괜찮았었던 걸 수도 있고, uphill에선 속도를 좀 줄이기, 막 페이스가 낮아질 정도의 uphill은 또 아니었어가지고 너무 약간 만족하면서 평지도 많았었어요. 그래서 진짜 좋았습니다. 네. 근데 잘 뛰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아까 시상식 봤는데 podium에 올라가 계시는 분들 봤는데 부럽더라고요. 아, 나도 다음 연도엔 좀 노려볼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러려면은 기록을 보니까 한 20분 정도 단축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여기가 지금 약간 분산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하고 여기 한 2만 명 정도 왔다 하거든요. 그래서 저 서울에서 MBN 마라톤도 있어가지고 그 두 쪽으로 이제 마라톤이 좀 분산이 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막 이제 연예인이나 모델 분들은 그쪽에 더 많이 가 계신 것 같고, 하프를 딱 이렇게 이제 완주를 하니까 사실 하프 뛰면 그 다음에 풀코스를 안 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고 하잖아요, 사람들이. 저는 오늘 약간 하프 뛰면서 아, 이거 풀코스 내년에 한번 노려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거를 한 번 더 뛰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니까 조금 약간 막막해지긴 하는데, 왜냐면 20km 정도 지점에서 다리가 한번 잠기니까 그거는 약간 계속 뛰면서 연습하면서 약간 극복해야 될 과제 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 좀 한번 풀코스 마라톤을 좀 도전해보려고요. 그래서 2025년 대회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끝났고 아마도 2026년 첫 대회는 똑같이 여기에서 할 것 같아요. 네, 여기 종합운동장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고양 하프 마라톤? 네, 그거 중앙일보에서 하고 JTBC인가? 아무튼 그럴 거예요. 그래가지고 JTBC가 중앙일보 거니까. 그래서 그게 제 아마도 2026년 첫 대회가 될 것 같고 그 첫 대회 준비를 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상은 아니어도 적어도 약간 지금보다는 결과가 좀 좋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끝나서 여기서 좀 앉아 있었어요. 네, 광합성 좀 하고 이제 목욕탕 가서 좀 한번 지지고 약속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